세상의 질서가 바뀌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생태계는 약육강식에 의해서 강한 자가 약한 것을 잡아먹는 생태 구조를 가졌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뀌어 세상의 판도가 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왜 그런 판도의 변화를 만들었을까요? 요즘은 양자학이라는 걸 통해서 시간이동, 공간이동의 폭을 넓혔다고 이야기합니다만은, 우리가 이런 새로운 질서가 이 세상을 지배하게 된 것은 컴퓨터 다름이 아니라 우리 손에 들고 있는 핸드폰일지 모릅니다. 예전에는 강한 자가 이겼다면, 즉 대기업이 규모가 큰 기업이 이겼다고 한다라고 하면, 지금은 자기만의 독특한 메뉴나 독특한 힘을 가진 작은 것도 이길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것의 생존 법칙은 다름이 아니라 빠르게 움직이는 겁니다. 그것이 앞서 말씀드렸듯이 핸드폰, 스마트폰에 의해서 새로운 세상이 열렸다라는 거예요. 그동안 단지 강한 것이 이기는 시대에서 지금은 빠른 것이 이긴다라는 거죠. 여러분도 아시지만 이 세상은 큰 나라가 경쟁력이 있고 세상을 지배하지만 모두 그렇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우리보다 더 작은 나라, 대만, 이스라엘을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거대 기업을 갖고 하는 것보다 어떤 면에서는 중소기업, 즉 강소기업이라고는 작은 기업이 자기만의 기술력, 독창성, 그리고 속도전에서 앞서가기 때문에 경쟁력을 갖는 거죠. 그러면 우리 일상의 개인으로 와서도 결국은 마찬가지라는 거죠. 지금 미용계가 양극화가 되고 정말 많은 변화를 일으킨다고 한다라고 하면, 지금은 거대 체인점이 아니라 누군가가 빠르게 움직이고 환경에 적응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매장, 그런 원장이 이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핸드폰을 기반으로 하는 플랫폼에서 어떻게 빠르게 움직이느냐는 겁니다. 시대마다 플랫폼의 어떤 성장성, 플랫폼의 장악력이 달라집니다만은 그것을 먼저 빠르게 장악하고 그것을 역동적으로 많이 콘텐츠를 배출한 사람들이 이기는 겁니다. 오, 인천에서 26년 했어요. 그 소리 없이 하던 그 분이 어느 날 쇼츠를 통해서 거대한 매출을 일으키고 그분이 대한민국을 다니면서 강의하는 사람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저는 유튜브 못해요 하던 60대 원장님이 쇼츠가 뜨면서 많게는 하루에 3, 4명이 유튜브를 보고 고객이 찾아오는 이런 시장 여건을 이런 시장 환경을 여러분은 어떻게 인지하고 어떻게 보실 거냐는 이야기입니다. 새로운 시대를, 즉 새로운 경쟁의 시대를 놓치겠습니까? 즉 누군가가 빠르게 움직이면 그 우리가 높다고 하는 그 벽, 강자를 이길 수 있는 시대가 왔는데 여러분은 시대를 읽지 못해서 아니면 머뭇거리고 망설이시겠습니까? 빠르게 속도라는 시대라는 부분을 읽어서 여러분이 빠르게 움직이고 환경에 적응한다라고 하면 미래 세대 앞으로의 경쟁력에서도 중요한 요소일 수 있습니다. 어느 분은 이 영상을 보고 와 닿는가 하면 어느 분은 알아요 하고 멈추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속도에서 이기시기 바랍니다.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이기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빠른 자가 속도가 느린 자를 아무리 크더라도 속도가 느린 자를 이길 수 있는 시대가 이미 도래해 있고 그것이 더 가속화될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속도에서 이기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패러다임의 새로운 시대에 여러분이 승자가 되는 미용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강한 자가 이기는 시대에서 빠른 자가 이기는 시대로 새로운 세상이 열렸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